이제 보겠지, 이제 그게 있다는 게. 뭐 아침마다 샐러드 먹고 주스 갈아 먹는데 <laughs> 이 사람은 그래갖고 샐러드 하는 걸 다 갖고 왔어 오늘. 응?
먹으라고? <clears throat> 같이 먹게.
응, 양상추, 파프리카 뭐 다 갖고 왔어 오늘.
어.
whole grain 머스타드까지 다 갖고 왔어.
소스까지?
응.
진짜 대단하다.
그래서 아침에 그거 해주니까 좋다잖아.
좋대?
쿠팡이츠 배달 파트너가 출발했어요.
이건 빵 발라 먹어야 되는데.
음,
응? 아니, 걔도 저기야. 과카몰리 저기, 아보카도.
이거 아니지?
어, 아보카도. 살이 안 찔 수가 없어. 그지?
야, 진짜. 아니, 뭐 소화만 잘 시키면 되지. <clears throat> 소화를 못 시켜서 문제지.
밤 12시부터 먹으면 잠을 못 자. 그래서 안 먹어.
그 너무 늦지. 아, 아니지.
응,
일 끝나고 와서,
응. 그러니까 퇴근하게 다 먹고 일하다가 배고프면 또 먹어.
응. 가게에서?
응? 어제
응,
오리고기 구워서, 응?
응,
머위 볶아갖고 밥 먹었어. 일찍 4시에 밥 먹었어.
응.
그리고 5시에 출근했다?
집에서? 응.
그래서 안 먹으려고? 남실이 와서 뭐냐면 나 왜 이렇게 허기지지?
남실이가?
고기 먹어야 되겠대.
응,
그래서 아까 가서 고기를 해갖고 사서 아우 나 밥 먹어 안 먹으려고 그러네. 하고
쿠팡이츠 배달 파트너가 곧 도착해요.
간장 불고기 또 쑤셔갖고 일하면서 그거 먹었다니까. 먹었는데 또 손님이 성심 나가서 빵을 사왔대.
응, 어.
응? 아, 나한테
먹으라고?
하나 나눠 먹으라고. 거기가 테이블에다 이렇게 놔서 하나를, 응? 그랬더니 하나 줘서 나눠 먹자 그랬나 봐. 또 하나를 또 같이 <laughs> 하나를 먹어. 그게 아닌데. 근데 어떡하냐. 있는 자리에 내가 이거 빵 하나 다 먹었어.
잘 먹네.
소화 안 돼갖고, 어? 아까 전에 야, 김치 좀 줘봐. <laughs> 김치하고 먹었어.
응.
저거 꺼, 이제.